봐봐요.
<clears throat> 위험부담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clears throat> 민법은 채무자 위험부담주의를 취하고 채무자는 상대방의 이행을 청구하지 못한다.
음, 맞아요?
이.
예, 맞고요. 네. 자, 이 번.
이. 주택의 매도인이 잔금을 받기 전에 미리 소유권 이전 등기 및 인도를 하여 주었는데 그 후 옆집에 화재가 나서 연소된 경우 매도인은 매수인의 잔금을 청구할 수 있다.
있다. 그 다음에 삼 번은.
원시적 불능은 계약 체결상 과실책임의 문제가 될 수 있다.
자, 불능과 관련돼서 아주 중요하다고 그랬죠.
네.
불능은 뭐가, 불능 그러면 우리 되게 쉬워봐요. 불능은?
어, 원시적 불능과 후발적 불능이 있고, 원시적 불능은 어, 전부 불능과 일부 불능.
불능, 원시적 불능은? 전부 불능과, 어, 전부 불능은?
전부 불능은 과실, 아, 계약 체결상의 책임, 일부 무효의 법리.
계약 체결상의 과실책임, 일부 불능은 일부 무효의 법리, 후발적 불능은 채무자의 귀책사유가 있느냐 없느냐.
어, 채무자 귀책 사유가 있고 없고,
채무자의 귀책사유가 있다. 그러면 채무 불이행 책임 없다면 위험부담, 위험부담.
이행, 채무 불이행 책임, 이행 위험부담,
그러면 위험부담은 원칙적으로 누가 부담을 지죠? 자, 채무자가 되죠.
채무자,
예외적으로, 예외적으로 뭐라고 그랬어요? 채권자 위험부담주의도 있다라는 것. 그래서 채권자. 그럼 이 위험부담 문제는 매년 출제가 돼요. 그러니까 위험부담은 반드시 잡아야 돼요. 위험부담은 안 나온 해가 없어. 그래서 자, 동시행양변경, 계약의 성립 이런 것들은 무조건 출제가 되고요. 그러면 거기 삼 번에 무슨 불능이에요? 원시적 불능, 툭 치면 계약 체결상의 과실책임이 문제될 수 있다.
원시적 불능, 계약체결상 과실책임.
이렇게 되는 거네. 자, 사 번
채권자의 수령지체 중에 쌍방의 책임이 없는 사유로 불능이 된 경우에도 채무자 위험 부담주의에 따라 채무자는 상대방의 이행 청구를 할 수 있다.
있다. 그래서 사 번 X고요. 그러면 오 번은?
당사자 간의 특약이 있는 경우에는 그에 따른다.
그러면 위험부담, 요거와 관련돼서는 전부 뭐예요? 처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라고 그랬어요? 계약법 처음부터 어디까지? 자, 임대차 등까지.
여기까지, 임대차 종료까지.
임대차 전까지는 에누리도 없어요. 전부 무슨 규정이다? 임의 규정이라고 그래서.
임의규정,
그러니까 이걸 따로 외우지 말고요. 그러면 임의 규정이라는 걸 의미를 잡아둘 필요가 있어. 그러면 처음부터 임대차 어디까지? 전까지. 무슨 규정이다?
임의규정,
임의 규정이다. 그러면 당사자의 특약이 있는 경우 그에 따를 수 있다. 그러면 위험부담도 결론적으로 무슨 규정이? 임의 규정이라는 걸 잡아둘 수 있고요.
임의규정.
그러면 이제 위험부담 문제는 반드시 출제가 되는 거야. 자, 이 점 오 점짜리고요. 자, 그러면 이십팔 번.